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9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6편 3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을 따라 사는 삶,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즘 사회에서는 살아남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옳고 그름을 떠나 자신의 이익을 위해 적당히 거짓말을 하거나 손해보는 것이 싫어서 어려움에 부닥친 사람들을 외면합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자신이 살아남기 위해 상대방을 짓밟는 일도 서슴지 않습니다. 이처럼 세상에는 그릇된 방법을 따라 성공을 추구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성경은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정의와 공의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의와 공의를 따라 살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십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에 따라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